이천이십육 년 닭띠, 직업운. 이천이십육 년의 닭띠들의 직업운은 매우 좋다. 연초에는 자신의 노력과 재능으로 상사의 인정과 동료들의 칭찬을 쉽게 받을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상반기에는 자신의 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좋은 시기이므로 아이디어가 있다면 과감하게 제안해보는 것도 좋을 것이다. 올해는 직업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며 직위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직위가 상승하고 영향력이 증가함에 따라 일부 나쁜 사람들의 질투를 받게 되기 쉬우니 유의해야 한다. 주변의 소인들은 암암리에 방해를 할 것이니 절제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여 불필요한 분쟁을 피하는 것이 좋다. 이번 한 해의 동안은 소인들의 훼방에 특히 주의해야 한다. 이천이십육 년 닭띠, 재물운. 이번 해의 닭띠들의 재물운이 많이 개선될 것이다. 전반적으로 경제적 여건이 좋아질 것인데 월급이 인상될 수 있고 다양한 보너스를 받게 될 수도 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고정적인 수익도 증가할 것이지만 때때로 예상치 못한 수입도 생겨 경제적으로 더욱 풍족해진다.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영업이익이 매우 클 것이며 여성 산업과 관련된 분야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더욱 많은 돈을 벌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재정을 합리적으로 계획하고 관리하여 일시적인 충동으로 인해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이천이십육 년 닭띠, 애정운. 이천이십육 년의 닭띠들의 애정운은 매우 좋다. 이미 연인이 있거나 배우자가 있는 사람들은 서로 간의 감정이 더욱 깊어질 것이며 서로 이해하고 지지하며 생활 속의 어려움과 도전에 함께할 것이다. 싱글인 사람들도 마음에 드는 상대를 만날 기회가 있다. 그러나 올해는 이성이 따르는 운세의 도움이 다소 적은 편이기 때문에 싱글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주동적으로 노력해야 한다. 좋은 사람을 만났을 때 자신의 마음을 용기 있게 표현한다면 아름다운 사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닭띠, 건강운. 이천이십육 년에는 정서적으로 다소 침체될 수 있다. 따라서 즐거운 일을 찾아서 하는 것이 좋으며 건강에 문제가 생기기 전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 이천이십육 년은 닭띠들에게 희망과 기회가 가득한 해이다. 긍정적인 마음과 노력하는 자세를 유지한다면 반드시 많은 기회를 잡고 아름다운 미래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